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 게시판에 올려주신 분들 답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좀 빠른 편이라는 지적들이
Check. I'm the Korean
가족들로부터 나와서 가족이 제일 무섭죠, 항상. 조금 천천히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죄인이네 진짜님, 벌금 감면 신청하면 벌금이 오를 수도 있나요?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예, 법원에 접수 완료된 상태입니다. 아직 벌금이나 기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전에 이미 벌금 감면과 면허구제를 준비하려고 하는데 혹시 벌금 감면 요즘에 신청하면 괘씸죄로 오히려 금액이 더 오를 수도 있다고 하던데요. 정말 그런가요? 요, 조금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세 가지 정도로 좀 요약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우리나라에 괘씸죄라는 건 없습니다. 개인이 소송을 거는 것들은 개인의 기본권입니다. 우리가 밥 먹고 화장실 가고 잠자는 거하고 똑같은 권리예요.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기본권 중에 소송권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행사를 하는 거지, 그걸 행사를 했다고 해서 괘씸죄를 주게 되면 국가가 나쁜 거죠. 그거는 잘못된 거죠. 두 번째로, 다만 괘씸죄는 아닌데 벌금 감면에 대한 정식 재판을 신청을 하게 되면 벌금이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괘씸죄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어떤 맥락이냐면 과거 이천십칠 년 이전에는 정식 재판을 청구했다고 해서 벌금이 더 올라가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불이익 변경 금지의 원칙이라는 게 있었어요. 내가 어떤 국가의 이 처벌을 받는 데 있어서 그 형벌에 대한 항소를 신청했다 또는 이의를 제기했다 해서 기존에 받았던 어떤 벌금이나 형사처벌보다 더 중한 형벌을 받을 수가 없다. 불이익하게 변경할 수 없다. 이게 불이익 변경 금지의 원칙이에요. 이거는 형사사법제도의 대원칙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적용이 되었어요. 이천십칠 년까지는. 이천십팔 년도인지 좀 헷갈리네요. 예, 이천십팔 년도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 즈음에 이게 너무 정식 재판을 남발하다 보니까, 왜? 벌금 어차피 안 올라갈 거면은 밑져야 본전 아니냐, 한번 감경 신청해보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법원에서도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벌금형에 한해서 집행유예나 실형에 대해서는 관계가 없습니다. 집행유예나 실형은 여전히 불이익 변경 금지의 원칙이 적용이 되고 있어요, 지금도. 그렇지만 벌금형에 한해서는 오히려 소송권 권리 남용일 수가 있다. 그래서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을 제외를 했습니다. 없앤 게 아니라 예외를 둔 거예요. 그렇게 됨으로써 벌금이 그때부터는 더 올라가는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괘씸죄 때문에 주는 게 아니라 아, 이거는 권리 남용이다 싶어서 그렇게 이제 국가가 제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 벌금 감경 신청을 했다가 실제로 벌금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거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벌금이 올라가는 경우가 한 일 년에 한두 건 볼까 말까 해요. 그렇게 많진 않아요.
자, 지금 첫 번째 설명이 좀 길었는데요. 이 두 번째 설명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일월 이일 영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영어 이퀄 지렁이 대표님 안녕하세요. 금일 오전 여섯 시 반까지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지고 대리운전을 불러서 집 앞까지 왔습니다. 자, 담배 심부름이 생각나서 편의점에 잠깐 들렸는데요. 네, 아버님 담배 심부름. 뒤에 정차하시던 트럭 운전 기사분이 계셨는데 제가 출발한다는 게 N단에 놓고 엑셀을 밟아서 뒤로 미끌렸습니다. 트럭 번호판과 살짝 닿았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을 했고 측정기를 물게 됐고 영 점 영육구로 면허정지 백 일에 벌금은 오백만 원 이내로 나온다고 하시는데, 자, 일 번 질문, 벌금은 어느 정도 나올까요? 영 점 영육구 사백만 원 예상. 반성문은 금일 작성할 예정이고 추가적으로 제출하면 도움이 될 만한 서류가 뭐가 있을까요? 뭐 이제 부모님 탄원서라든지 학자금 대출에 대한 게 있으면은 학자금 대출 내역서 같은 것들을 좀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주민등록 등본이라든지 가족관계 증명서 이런 것도 좀 필요하겠네요. 트럭 기사분이 합의해달라 이런 이야기는 안 하시겠죠? 뭐 트럭 기사님이 갑자기 뭐 목 잡고 쓰러지지 않는 이상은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사고 처리 안 해달라고 하고 가셨습니다. 그냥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벌금 선처는 일단은 졸업증명서를 내셔야겠네요. 졸업증명서는 이제 졸업한 지 얼마 안 됐다라는 걸 증명하는 거고, 그 재직증명서 같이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취직 중이라는 거. 그런 서류들을 넣어주시면 조금 벌금 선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무조건 된다라는 건 아니니까 일단 한번 시도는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이월 마지막 영상 촬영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도 모두다행정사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카페나 유튜브에 질문글 남겨주시면 항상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어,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이천이십 년에 흰쥐의 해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때에도 좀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는, 분발하는 모두 다 되도록 하겠습니다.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어 이퀄 지렁이. 영어 이퀄이 뭐죠? 이 아이디를 제가 가끔 해석을 하는데 이건 도저히 모르겠네요. 이, 이퀄이 이거 아닙니까? 이거 같다 표시.